근데 이제 수능이 십이 일 남았잖아.
음.
어, 이제 막 얼마 안 남았는데 어차피 바뀔 것도 없고 공부해서 뭐 의미 있냐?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.
음.
어떻게 생각하냐? 음.
솔직히 말하면 기대하지 마라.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이 그냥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거야.
맞지?
분명히 한 만큼만 나올 거고, 뭔가 약간 수능 날 하루아침에 성적이 정말 벼락처럼 폭망하거나 백 점을 맞거나 하지 않아. 그래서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성적은 이미 정해져 있다. 어, 이미 정해져 있다.
음.
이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. 수능 전까지 만들어가는 거지 수능 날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다.
남은 기간 노력을 하라는 얘기네.
어, 남은 기간 하라는, 내가 절대 포기를 하란 말이 아니야. 기대를 하지 말라고 해서 포기하란 말이 아니라 어, 그 전까지 마, 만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끝까지 달려라.
맞지? 맞지, 맞지.
완주를 해라 이런 말인 거지.
십이 일 동안 공부해가지고 성적 유지만 돼도 그게 다행 아니야?
진짜 베스트지.
그게 수능 대박. 내가 이렇게 말하면 너무 비관적이라고 막 우울하게 들릴 수 있는데, 막 내가 하는 말의 요지는 뭐 십 일 동안 공부해도 성적 안 오르니까 포기해라 이런 식이 아니라 십이 일 동안 그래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서 유지한 성적이 수능 날에도 적어도 나올 것이니까 걱정 그만하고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해라.
음. 음. 음.
내 말이 이 말인 거지.
너네가 했던 말을 듣고 그러면 그 남은 십 일 공부하는 게 의미가 있나? 그래서 결국 의미 없다 그러면 안 할 거야? 아니잖아. 받고 싶은 결과가 있으면 적어도 달려야지. 니네가 말했던 것처럼 성적 유지라도 해야지. 마지막까지 봐야 된단 말이야, 그거는. 그래서 나는 그냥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노력을 해라 이거야. 자기가 원하는 결과에 맞는.
약간 그 간극을 좁혀가는 게 공부의 핵심인 것 같아. 그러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 남은 기간 뭘 해야 될까?
근데 나는 솔직히 이 질문을 좀 바꿔볼게. 약간 뭘 하면 안 되는지로. 진짜 당연한 소리겠지만 놀지 마라.
어, 근데 당연한데 너무 중요한 것 같아.
일 점 올리려면 열 시간 걸리는지만 일 점 떨어뜨리려면 십 분도 안 걸리는 게 명백한 사실이야.
맞지?
남은 십이 일 진짜 안일하게만 너무 놀지 말고 좀 최선을 다해야 마무리도
어.
맞지?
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
끝까지 봐야 이겨. 끝까지 봐야 유지라도 할 수 있어, 진짜.
진짜.
남은 기간 공부를 한다면은 그동안 풀어왔던 게 꽤 있을 것 같거든?
그...
기출도 여러 가지 있을 거고 모의고사라든지 그동안 틀렸던 오답들을 저는 쭉 한번 다시 봤으면 좋겠어요. 쭉 보다 보면은 뭔가 항상 과목마다 계속 틀리는 게 있어. 계속
파트가 있지.
맞아 맞아.
틀리는 유형이 있어. 국어라면 뭐 문법 계속 똑같은 거 틀린다든지, 과탐에서 뭐 개념 헷갈려서 틀린다든지, 과목마다 한두 가지씩 틀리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오답 노트를 써가면서 기출과 그동안 문제집에서 풀어왔던 것들 오답을 계속 정리하면서 계속 메꾸는 연습을 해라, 이런 얘기 해주고 싶네요.
이제 슬슬 내 몸의 생활 패턴을 수능에 맞춰야 되지 않나.
음.
약간 공부나 그런 것도 수능 시간표대로. 이제 좀 일찍 자서 한 아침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나는 거를 이제 진짜 습관화를 해야 되고, 늦게 자는 습관 이제 고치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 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루에 공부를 할 때도 이제 최대한 모든 과목을 다 한 번씩이라도 보는 식으로 해야 좀 그게 난 최고의 알짜배기라 생각해.
어, 진짜 맞아. 음. 음.
이제 십이 일이잖아. 이 열두 개의 날이 이 한 날 한 날의 가치가 예전과 달리 너무 높아진 상태란 말이야.
음.
그렇죠.
밀도가 크지.
그러니까 이 하루하루를 내가 생각하기에 최대한 알짜배기로 쓰는 거는 모든 과목을 한 번씩 돌아보는 게 제일
어, 그렇죠. 음.
음.
알짜배기로 쓰는 것 같아서 나는 약간 그 방법도 좀 추천을 해.
맞아 맞아. 멘탈 부분에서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내가 받을 수 있는 선에서 대박을 터뜨릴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가져갔으면 좋겠어. 계속 내 경험인데 재수 때 국어 잘 보다가 수능 전날까지도 사설 모의고사를 푸는데 맨날 평가원 백 점, 교육청 백 점 이러다가 갑자기 칠십 점대 후반에서 막 팔십 점대 초가 나오는 거야.
아이고
근데 멘탈이 어떻겠어? 터지지.
진짜 막판에 그러면
난생 처음 받아보는 점수면.
맞지? 그래서 막 어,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. 그냥 그 생각 해봤자 의미가 없어. 나한테 독이 될 뿐이야. 그러면 적어도 내가 노력했다는 걸 믿고 그냥 나는 천재다, 잘할 거다, 그렇게 암시해서 나 수능 보러 가는 날 아침에도 그렇게 했어. 이상한 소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진짜 멘탈 관리라는 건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. 뭐 어떻게 해요? 없어. 나한테 맞는 게 따로 있어요. 찾으세요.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했을 때 내가 고향감을 느끼고 어떨 때 내 마음이 튼튼해지는지를 느껴보셔야 됩니다. 계속 자기한테 주입하세요. 나는 천재다, 잘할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멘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.
네, 그렇다면 과연 끝까지 갈 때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?
통계학을 배우다 보면 데이터의 양이
음.
네.
일정 수준보다 많아지면 우리가 그 데이터에서 뽑아낼 수 있는 그 정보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거든. 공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어느 정도의 수준을 넘어갈 만큼 공부를 하다 보면 같은 양, 같은 시간에 공부를 했을 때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 정보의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지는 거야. 진짜 내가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그거야. 그러니까 십이 일, 아 진짜 한번 죽을 듯이 해보는 거야. 아 진짜 미친 듯이 공부 한번 해보는 거야. 아니 진짜 손해 볼 게 없는 내기잖아.
맞지. 맞지.
공부한다고 뭘 손해봐. 약간 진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였던 사람들이 이 십이 일 안에 백 퍼센트 될 수 있는 거잖아.
맞지. 그때 재능이 터져나올 수도 있지.
어, 그때 갑자기 자기의 포텐셜이 완전히 터져 나올 수 있는 거잖아.
응.
계속 하는 말이지만 제발 끝까지. 혹시 모르니까 백 퍼센트 될 수 있으니까.
우리들한테 약간 그런 질문도 좀 가끔씩 종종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노력만으로 가능할까요?
음,
아...
몰라요. 저희 모릅니다. 하지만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험장에서 누구에게나 그 운이 오는 순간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이 제가 하는 말이 지금 행운만 바라라는 소리가 아닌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행운이 왔을 때 올라탈 수 있을 만한 노력을 여러분들이 곁들이셔야 올라탈 수 있는 거예요. 행운이 왔을 때 그 운에 올라타는 사람은 그만큼 노력을 한 사람이에요.
준비가 된 사람이지.
어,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이 준비가 되어야지 그 배에 올라탈 수 있는 거고, 행운이라는 바람이 오기 전에 노력이라는 돛부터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.
그렇, 아,
응.
돛이 없는 배는 바람이 왔을 때도 앞으로 앞으로 나가질 않아요.
못 가?
그만큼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배를 정비하는 일, 돛을 만드는 일, 그 일이라고요. 그러니까 바람만 바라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. 바람이 오지 않더라도 놀아도 젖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포기하지 말고 화이팅!
제가 한마디 하자면 기적이 안 일어날 거라고 믿지 마세요. 왜 주인공이 여러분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? 여러분이 처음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면 되잖아. 노력하세요. 그냥 이제 이거 보셨으면 끄고 공부하세요.
이제 수능이 십이 일 정도 남았죠. 근데 여러분들은 분명 달려오신 길이 앞으로 달려가실 길보다 훨씬 긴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남은 십이 일도 늘 그랬듯 열심히 달리셔서 아주 멋있는 완주하시길 바랍니다. 저희가 그 완주를 끝까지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
이 자리에서.
이 자리에서
음.
언제나 그랬듯. 구독하고 좋아요.
구독하고 좋아요.
안녕. 시험 잘 봐라. 파이팅.